코딧투게더 봉사단 일원이 되신 걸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이번이 여러분들 발전하는데 좋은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봉사단에서 활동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랑 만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혼자 가면 선이지만 다 같이 걸어가면 길이 된다는 말처럼 같이 지역사회 환원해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봉사단 활동 해보고 싶었는데 좋은 기회로 참여할 수 있게 돼서 앞으로 다양한 활동을 만들어 나가고 싶어요. 화이팅!
신용보증기금 코딧투게더 활동이 저에게 있어서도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디딤돌 활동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신용보증기금 코딧투게더 활동을 통해서 사람들이 재밌게 즐겁게 활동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신용보증기금 코디투게더의 봉사단의 일원이 되어서 참 영광스럽고 제 짧은 머리처럼 짧고 굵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코딧투게더 이번에 활동하게 됐는데 신용보증기금이랑 함께 사회적 가치 창출 활동에 기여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부산에서부터 여기 앞으로 오고 가면서 활동하게 될 건데 그만큼 제 열정을 보여드리고 앞으로 신용보증기금에 꼭 입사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코딧투게더 학습분과에서 함께하게 된 김소희라고 합니다. 저는 신용보증기금의 미래에 일하고 싶은 꿈이 있기 때문에 이번 활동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코딧투게더 봉사단 4기 최서진이라고 하고요. 영남대랑 신용보증기금이 주최하는 금융공공기관 실무 강의를 수강하고 미래전략실 차장님의 강의를 들으면서 정책금융에 대한 이해도도 많이 높였고 신용보증기금에 대한 관심도 높아져서 이렇게 지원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신용보증기금과 함께해서 영광이고 잘 부탁드립니다.
코딧투게더 4기 여러분들의 자소서 한 문장 반드시 책임지겠습니다.